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테르티어스를 개발하고 있는 겜터티비입니다.
네, 테르티어스 개발팀 겜터티비의 규입니다.
네네. <laughs> 자, 이제 자, 절반을 넘었어요.
네,
드디어 절반 넘어서 다음 절반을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 있고, 네네.
열심히 하고 있죠.
자, 이번 주에는 어떤 컨텐츠를 올렸냐 하면은, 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작다고도 할 수 있고 크다고도 할 수 있는데, 네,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그, 네네.
네. 음, 뭐가 막 나오고 있네요.
그 캐릭터가 그, 그, 그 맵에 위치하고 있을 때 그 자연스럽게 그 대사를 치는, 네, 이게 대화 박스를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그 자기가 이제 대사를 치는 그, 그 컨텐츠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버프나 비버프가 걸렸을 때 그 캐릭터 portrait에 그 상황, 상황 표시창에 이제 그 버프 마-, 아이콘이, 네, 정보 표시해주는 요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이제 개발을 했어요.
네, 네, 네. 어, 네, 음, 네, 네, 네. 버프 정보를 표시해주는, 음흠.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먼저 보이는 대화창부터 한번 볼까요?
네, 네. 뭐, 뭐라고 막 대사를 막 치고 있네요, 애들이.
네네. 자, 이게 이제 저희가 그 만든 이제 그 뭐라고, 뭐 명칭을 뭐라고 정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laughs> 대사?
대사? <laughs> 혼잣말?
<laughs> 네, 혼잣말? 네, 이런 식으로 적도 있고 이제 우리 편도 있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대사창이 캐릭터 머리 위에, 예, 머리 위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네.
네, 네. 머리 위에. 네.
뭐 그 캐릭터의 약간 성격도 좀 알아볼 수 있고, 네, 뭐,
음, 그러니까 자기 캐릭터의 성격에 따라서 이제 다른 대사들이 나오는, 음,
네, 그쵸. 각자 다른 대사를 치는, 네, 그런 대사 모고가 있고, 이제 캐릭터를 클릭하면은 이제 클릭에 따른, 예, 그런 대사가 또 준비가 돼 있어요.
네, 네.
네. 자, 준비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지민이 대사를 치고, 네, 기본적으로 이제 공격을 이제 진행을 하면은, 네, 이 약간 그 스킬 이름을 <laughs>
준비됐어요. 네. 아하, 외치는? 스킬 이름 말고도 이제, 이제 뭐, 지금 다 두 가지 정도, 두 가지씩 올라가 있는데, 이제 스킬명을 외치거나 아니면 이제 약간, 이것도 약간 캐릭터성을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민이 같은 경우에는 한 방으로 뭐, 뭐 처치해주지 약간 이런 느낌?
네네. 네. 네네. 한 방으로 처치해주지?
네, 뭐 호쾌하게 뭔가 이제 뭔가를 하는 뭐 그런 느낌의 대사들이 또 들어가 있고, 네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기술을 내뱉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네, 기술명 아니, 혹은 또 이제 대사가 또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네, 약간 기술에 그 딱 적합한, 네, 그런 대사를 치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아리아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럼 아리아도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갈까요? 라고 얘 말을 하네요.
네, 선택했을 때 이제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네. 네. 전방에 낫을 휘두르면은 어떤 대사를 칠지 되게 궁금해요, 지금.
<laughs> 한번 보시죠.
<laughs> 환몽의 낫? <laughs>
<laughs> 이렇게 멋져 보이는 스킬 이름을, 어, 외치는 그런 깔끔한.
아, 이게 환몽의 낫이구나. 오, 오, 밍 스킬 괜, 뭐야, 괜찮네요, 그 대사. 나와라, 포션, 포션. <laughs>
네.
예, 포션을 먹게 되면 또 대사를 치는 게 있나요?
어, 아니요. 포션을 먹었을 때 대사는 뭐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띵, 어우, 좋아라고 치네.
네. 네. 저건 이제 버프를 받, 받거나 이제 이로운 효과를 받았을 때도 대사들이 존재하고요.
아, 네네.
그것도 캐릭터마다 개별로 존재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네네. 아, 이렇게.
또 디버프를 받았을 때도 또 대사가 나오고, 그다음에 네.
아, 디버프를 받았을 때도,
피격 모션 중일 때도 대사가 나와요.
피경준이 못할 때도, 어디 한번 볼까요?
네. 근데 우리 언데드는 아직 스킬 모션이 없어서 예, 저, 저 애를 아직 개발이 완료 안 됐는데 굳이 올려놓은 이유는 이제 종족별로 한번 컨셉을 잡아봤어요.
아, 공격을 안 쓰니까. 네.
저렇게. <laughs> 언데드 하나 이렇게.
아이코 했어요, 아이코.
아이코, 네. <laughs> 캐릭터마다 약간 좀 여기도 좀 캐릭터성을 부여해서, 네, 이런 느낌으로 맞았을 때 대사, 이런 게 나오기 좀 이해 좀 해봤습니다.
네. 오. 네네. 어, 이 대사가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처음부터 저희가 이제 그 개발 여건상 그 사실 이제 성우나 이런 것들을 쓰기가 많이 힘들기 때문에.
네. 그렇죠. 쓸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뭐, 여력이 된다면 쓸 수도 있겠죠?
네네. 아, 그쵸. 근데 하지만 현재로서는, 예, 그 굉장히 이제 그 캐릭터의 성격이나 캐릭터성을 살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이 대사가.
맞습니다. 정확히 그렇죠.
네네. 지금 이제 아직도 이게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제 시스템이 이제 처음 들어간 거고, 사실 이제 그 중구난방식으로 이제 대사를 계속하거나 아직 정렬이 조금 부족한 부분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잡아 나가야 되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작업이 좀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꽤 괜찮은 컨텐츠가 아닌가, 이렇게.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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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그 캐릭터가 되게 중요한, 예, 저희 게임은 좀 에스알피지지만 어쨌든 캐릭터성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캐릭터가 메인이다 보니까, 네.
시나리오를, 예, 끌어가는 이제 어떻게 하나에 보면 큰 컨텐츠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한?
저도 매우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어쨌든 캐릭터들이 시나리오를 진행하면 대사가 나오잖아요.
네네, 그쵸.
거기서도 충분히 엿볼 수 있지만 또 이 우리 게이머들의 습성상 대부분 스킵한단 말이죠, 대사는.
네. 아, 그쵸.
하지만 쟤는 지가 알아서 대사를 치니까 <laughs> 약간 뭐 그런 느낌이랄까?
네네. <laughs> 네네. 아우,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공격할 때도 이렇게 대사가 있고 또 공격 피격을 당했을 때도 대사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네네. 네. 어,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버프를 한번 알아보죠.
네.
버프 표시 저희가 그 portrait 밑에 그 내가 받고 있는 버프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표시해 주는 걸로 기획을 자꾸 구현을 해봤는데, 네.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보시면은 기존 그 portrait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자기 설명창만, 스탯창만 보여줬는데, 여기서 이제 버프를 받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레인의, 네, 그 삼 번 스킬, 네, 방어, 네, 방어력 버프를 딱 해버리면은 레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버프가, 네, 그리고 아이콘에 갖다 대면은 그, 그 이 버프가 어떤 그 효과를 주는지.
네. 캐릭터 설명창, 스탯창이죠. 네. 네. 방어력 버프. 아이콘이 생기고, 이제 갖다 대면 설명까지. 네. 뭐 상세 정보 정도로 이제 뭐 보면 되겠죠.
네네. 그래서 그 스탯 창에 이런 식으로.
네, 실제 스탯 창에도 이제 오가 더해졌다가 표시가 되는.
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내 원래 방어력은 오인데 오가 더해져서 십이 됐다.
네. 네, 그렇죠.
네, 요런 식으로. 근데 이걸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십오, 삼, 일 이런 것들이 다 자기 원래 그 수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색깔 변화. 만약에 버프가 된 것들은, 예, 뭐 버프 된 거는 녹색으로 표시, 뭐 디버프 된 거는 보라색으로 표시, 뭐, 예, 그런 식으로 조금 그런 게 약간 필요해 보여요.
음, 뭐 녹색으로 표시를 해준다던가, 빨간색 뭐 그런 식으로. 예.
이런 것들은.
아, 조금 더 이제 좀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네. 네네네. 그런 것들이 이제 있고, 어, 나머지 버프 캐릭터들이 또 뭐가 있지? 어, 뭐, 지민이 같은 경우에는, 네, 스킬 쓰면은, 스킬 삼 번 이제 자기의 이동 속도를 늘려주잖아요.
네, 지민이도 갖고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삼에서, 네, 삼에서 육, 삼에서 육이 돼가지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밍이 물약을 던져가지고,
이동력 증가 버프. 네, 엠피 물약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엠피 물약이 떨어졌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턴 종료를 하고,
적 턴이 돌아와서 <clears throat> 저기 턴을 진행을 하고.
네, 적턴을 진행하고, 아, 전자에게 저주를. 아, 이게 정말 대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laughs> 언데드의 느낌을 살려본 그런 대사죠.
음, 그쵸, 그쵸. 어우, 씨, 스플릿 번. 어우, 아파, 아파, 아파.
<laughs> 아프지만 영이 달죠.
아파. 네.
공격력이 형편없기 때문입니다.
네. 자, 피가 달았어요. 이 버프 때문에. 네. 그, 지민의 설명을 보면은, 네, 매턴 체력이 오 퍼센트 소모하니까.
네.
그래서 피가 다 사십삼이 돼버렸지만, 아직 이 턴이 남았죠.
네. 네.
네, 그리고 다시 밍으로. 밍아. 네, 밍을 선택해서 스킬을 한번 더 던져보죠. 스킬을 여기다 던져볼까요?
<laughs> 엠피 물약이 나왔죠.
자, 또 마나 물약. 네.
<laughs> 이게 바로 이 밍이, 아, 이 랜덤성이라는 게 참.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네. 이거 어디서 바꾸죠?
아, 한, 밍을 한 번 더 행동을 하게 할까요?
네, 밍을 강제로 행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이건 저희가, 아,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강제로 이제 게임의 로직을 비트는 행위인데, 밍은 턴이 종료됐기 때문에 현재 상태가 턴 종료 상태예요.
네. 네.
하지만 저희는 에디터에서 플레이를 하니까 마치 <laughs> 피 물약이 나올 때까지 하는 거죠?
네. 네. 다시.
아, 다 엠피 물약만 나오죠?
음.
<laughs> 이거 오늘 안에 나오는 거 맞죠? 네, 나왔습니다.
네.
보라색 물약이 나왔죠?
네. 자, 이제 이 보라색 물약이 나오면은,
네.
어, 다시 그, 지민을, 지민이 turn end가 돼 있는데,
아, 지민도 다시 지민으로 해볼 생각이신가요?
네. 지민 turn end가 돼 있는데,
어디 보자. 지민이는
Status에
어? 아닌데요?
어, 아, 됐군요.
지민이 턴 한 적 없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버프가 하나 더 있으면은 이걸 하나 더 먹으면은 네, 이런 식으로 턴 종료를 하게 되면은 지금 버프가 두 개가 이렇게, 네, 어택 이와 이런 식으로.
네. 네. 아, 그쵸.
그래서 최대 다섯 개 한 줄로, 그리고 밑에 줄 해가지고 쭉 나열되도록 그래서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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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쭉! 쭉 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관리해주는 그 창을 만들어 봤고, 네, 어, 적도 마찬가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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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이제 디버프도 마찬가지로 이제 매혹 스킬을 걸어버리면
네, 매혹 스킬을 이제 걸어버리면은, 자, 매혹이 당하면서, 네, 적 보면은 아이콘들이 이렇게, 이렇게 어택, 네, 방어력은 영 되고,
이제 매혹에 관련된 아이콘들이 나오겠죠. 네. 공격력 삼 깎고, 이게 그러니까 사실상 퍼센트로 방어력을 이제 깎는 그런 건데, 이미 얘 방어력은 더 이상 깎을 만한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음, 원래 방어력이 일이어서 더 이상 이 그 퍼센트로 깎을 수가 없어서 영, 영이 적용된 거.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 턴 동안 매혹에 걸려서 도발이 돼 있다.
매혹을 당한다. 네.
네, 요런 이제 속성. 요런 식으로 이제 그 디버프랑 버프 관련해가지고, 네, 그 자기 캐릭터 정보 밑에 표시해주는 방식을 지금 만들어 봤거든요.
네. 네. 이제 아이콘이랑 그래서 스킬 설명, 그리고 우-, 우측 하단에 노란색으로 보이시는 이 턴수.
네, 턴수까지.
네.
이, 네, 하나씩 줄어들고, 이것도 이제 뭐 나중에 없어지기 전에 깜빡깜빡 거린다든지 그런 효과를 줘가지고 조금 더 좀 그럴듯해 보이게 만들면 어떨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턴이 종료가 되면 저게 하나씩 줄어들고. 네. 네. 뭐 그런 효과 있으면 좋죠. 네.
네.
음, 네.
아직 지금 그 시스템을 이제 그 정말 적나라하게 올려가지고 조금 손볼 부분이 많긴 해요.
네. 네.
네.
이건 약간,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편하죠. 약간, 약간 이런 버프 시스템의 전체적인 레이아웃 정도를 이제 표시하는 그런 버전이다.
네네. 네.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네.
네. 그래서 향후 그 완성상에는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될지 모르지만, 네.
네.
어쨌든 요 그 버프가 걸린 거는 이런 식으로 좀 보여주겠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지금 현재는 개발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거는 좀 지키, 지켜나갈 계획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그 캐릭터 대사와, 네, 버프 표시까지, 네, 그 인게임에서 이제 그 게임을 조금 더 컨텐츠를 풍부하게 만든다가, 예, 예, 풍성하게 만드는 이제 그 개발, 그 컨텐츠를 개발하는 과정을 그려봤고요.
네. 네. 그렇죠. 좀 풍성하게도 만들어주고. 네.
네, 그 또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네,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안녕.